안녕하세요. 전업투자를 시작한 지 4개월 된 전업투자갓입니다. 이 영상은 전업투자 4개월째의 투자 기록입니다. 지난번 영상을 올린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. 투자 대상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했지만 코스피200 파생 상품인 선물과 옵션을 대상으로 데이 트레이딩과 중장기 트레이딩을 함께 병행하고 있습니다. 이번 달 결과를 먼저 요약하자면 6월은 시련의 달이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이 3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월별 수익률입니다. 현재까지 누적 손익은 296만원이고요. 수익률은 8.4%입니다. 문제는 6월 한 달간 584만원을 잃었고요. 수익률은 마이너스 13.4%입니다. 난리가 났죠? 다음 화면은 6월 1일부터 30일까지 일주일 단위 수익률입니다. 6월 첫째 주와 둘째 주에 저위험 알고리즘과 중위험 알고리즘이 둘 다 함께 마이너스가 나면서 큰일이 났어요. 다행히 셋째 주부터는 저위험 알고리즘이 천천히 수익이 나면서 지금은 회복 중입니다. 지금 화면은 6월 한 달간 하루 단위 수익률입니다. 6월 1일부터 6월 9일까지 7거래일 동안 눈만 뜨면 마이너스였네요. 금액도 전체 금액에 비하면 큰 금액이 마이너스가 나서 아침마다 눈뜨기 싫은 날들이 이어졌죠. 포지션을 진입할 때마다 마이너스가 나니까 키보드도 여러 번 부술 뻔했어요. 그리고 6월 10일 이후에는 저위험 알고리즘이 수익은 났지만 마이너스 빈도가 평소보다 높은 안 좋은 날들이 이어져서 6월은 악몽 같은 달이었네요. 수수료는 5월까지 월 평균 5만원 정도가 나왔는데 6월 한 달간 10만원이 나오면서 안되는 시기에 손절이 잦으면서 포지션 재진입도 잦은 문제점을 보여줍니다. 다음은 3월 초부터 현재까지 일별 누적 실현 손익을 녹색 선으로 나타낸 것이고요. 그래프를 보시면 2주 만에 거의 두 달 반치 수익을 다 까먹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난달에 첫 영상을 올리고 나서 한 달 만에 시련의 시기가 찾아와서 마음이 아프긴 했어요. 그래도 이런 어려운 시기가 찾아올 것을 알고 있었고 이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그동안 꾸준히 수익을 쌓아왔기에 투자 원금이 손해가 아니라 쌓아놓은 수익을 깎아먹는데 그친 것으로 위안을 삼으려 합니다. 매매가 손해를 보고 어려운 시기에는 기분 전환을 잘해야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뭘 해도 기분이 나쁘지만요.
하지만 기분 전환을 아예 못하고 계속 안 좋은 기분과 다급한 마음에 사로잡혀 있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뇌동매매로 계좌의 손해가 커지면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게 되죠. 다른 말로 하면 멘탈 관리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는 6월 초에 하루 매매가 끝나면 바로 잠을 자거나 친구를 만나서 저녁을 먹으러 나가는 방법으로 기분 전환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여러분도 안 되는 시기에는 기분 전환을 잘 하시면서 멘탈 관리를 하셔서 잘 버텨나가셨으면 좋겠네요. 이번 영상은 마이너스를 전해드렸지만 다음 달 영상에는 계좌가 이만큼 수익 났어요 라면서 돌아오고 싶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전업투자 갓이었습니다. 모두 성투하세요.